안녕 아 네. 어? 확실히 다이소가 싸더라고. <laughs> 아. 시라 생일 축하합니다. 사랑하는 사연이. 아아 생일 축하합니다와 좋은 날 진짜? 우리에게 사연이를 보내 주신다. 축하해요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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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해피 버스데이 투 유. 호! 불러 주세요. 손이가 해 봐. 손이 해 봐. 할수 있어? 호! 해 봐. 그거 잘한다. 와! 자, 이게 다 인서 기프트 카드. 어, 감사합니다. 감사합니다. 이건 언니가 준비한 거야. <웃음> 고맙습니다, 예지. 와, 떨어진다. 뭐라고요? 전두환이 뭐라고요?